어서오세요. 곰 들어가시는 공차입니다.
<laughs> 너무 영혼이 없는 거 아니에요?
원래 일할 때 영혼 없이 하죠. 이거 갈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확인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매 시작 후에는 객석 이동 및 단체 입장이 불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영상과 조가을.
유럽학과 정다솜.
관광경영학과 황지연이라고 합니다.
커리어를 쌓고 싶어서
고등학교 때부터 환상을 가지고 싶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계명대학교 공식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미리 질문 이렇게 받아봤는데요.
콘서트 스태프 누구 연예인 봤는지 궁금해요. 저는 데이식스랑 아이유랑 홍진영이랑 콜콜 콘서트 이렇게 가봤습니다.
카페 알바 하려면 바리스타 자격증이 꼭 있어야 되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굳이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이쪽 분야에서 그렇게 깊게 일할 게 아니라면?
예식장 알바는 꼭 이뻐야 되는지 질문이 왔는데요. 이뻐야 된다 보다기엔 그냥 다 길쭉길쭉하신 것 같아요.
안정하고
단정하고.
스태프 하면 연예인들 사인이나 대기실로 갈 수 있나요? 절대 안 됩니다. 도시락을 나르긴 했었어요. 진짜 눈도 못 마주치고 도시락만 가져놓고 왔었어서.
네, 카페나 편의점 진짜로 진상 맞나요? 했는데 네. 진짜 많긴 한데 근데 그만큼 재밌는 일이 있나?
결혼식 하객 알바 알아볼 수 있나요? 저는 제 할 일이 바빠가지고 손님이 어떤 사람이 오시는지도 몰라요.
고깃집에서 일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냄새가 나나요? 했는데 네, 많이 납니다.
질문이 좀 너무한 거 아니에요?
3개월 동안 연애 못하면은 조금 안 좋은 거냐고 질문이 들어왔는데
저
상처받지 말아요. <laughs> 상처받지 말아요. 이게 개인마다 다 다르니까.
그렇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죠.
콘서트 스태프 활동하면서 대포 카메라 잡아봤냐고. 잡아보긴 했어요. 왜냐면 저도 덕질을 좀 많이 하고 저도 약간 대포 카메라를 한때 했던 사람으로서 알아요. 딱 보여요. 그 수법이 아시잖아요? <laughs> 덕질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알죠.
이제 슬로건으로 이제 쓱 덮어놓고 <laughs> 그거를 근데 안 잡고 일부러 제가 그 구역을 피해서 쓱 가면은 팀장님한테 무전이 들어와요. 야, 너 왜 안 잡아?
놀이기구 개장하기 전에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지, 개장할 준비를 해야지 놀이기구 탈 시간이 없습니다.
약간 그 테스트 운행? 그런 것도 있어요.
저는 멀게만 판매하기 때문에.
드라마 메이킹 촬영장에 주의할 점이 있나요? 일단 저희 스태프는 암묵적인 룰로 검정 옷 입어야 돼요. 카메라에 덜 걸리기 위해서 색깔 너무 튀면 안 되니까. 카페 알바 중에 가장 만들기 힘든 내려가 있는지. <laughs> 벌써부터 약간 벌써부터 하나씩
사람 많은 시간에 스무디 종류별로 하나씩 시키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신부님 케어하다가 뭐 드레스를 실수를 밟았다던가
딱 한 번 있었어요. 그때 이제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분도 당황하고 저도 당황해서 아 죄송해요 이렇게.
메이킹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메이킹 카메라 같은 거랑 일반 카메라 구분을 해주시는지 촬영하는 카메라 보고
쓱 봐주시고 그럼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이제 카메라를
저는 이월드 알바 하면서 다른 상점에 있는 <laughs> 정리 안 된 부분을 정리해주고 싶더라고요.
하나씩.
보통 식당에서는 그 누르는 거 띵동 많이 쓰이고 밥을 먹으러 가요. 근데 어디서 띵동을 했어. 그러면은 일단 내가 일단 여기까지 장전이 되어 있어요.
제가 항상 뜬 검은수를 하니까 이게 너무 습관이 돼서 관계 보러 갈 때도 항상 제가 계속 뜯어서 줘요.
아, 이거는 좀 많이 센스 있다.
그럴 수가 있구나.
이건 센스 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 알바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봤는데요.
오늘 이야기한 알바 이외에도 더 특별한 에피소드들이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아르바이트를 하고 계신 우리 저희 학우 여러분들을 저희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